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14장 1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의 행위로 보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의 행위로 그러하리라. 아멘. 잠언 14장 14절 마음이 굽은 자에게 찾아올 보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죄에 물든 삶을 미워하며 선한 삶을 살기 위하여 애쓰는 자입니다. 왜요? 이것이 진정한 행복을 가지고 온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마음이 굽은 자는 자기 행위로 보응이 가득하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의 행위로 그러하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은 행한 대로 보응을 받겠고 선한 사람도 자기 행실로 보상을 받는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마음이 굽은 자와 선한 사람을 대조하고 있는데 둘 모두 자신의 행위에 따라서 보응을 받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두 사람이 받을 보응은 정반대의 성격을 가지고 있겠죠. 먼저 마음이 굽은 사람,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은 자신의 행위대로 악한 보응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음이 굽었다는 것은 어떤 상태를 의미합니까? 이것은 그 마음이 시작 전부터 잘못된 방향으로 비틀어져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죄를 헬라어로는 하마르티아라는 단어로 표현하는데 과녁에서 벗어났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처음 시작 전부터 잘못된 방향으로 비틀어져 있어서 결국에는 잘못된 결과를 가지고 오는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굽은 사람은 죄로 말미암아 그 의도와 동기가 모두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 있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의 인생은 보지 않아도 불을 보듯 뻔한 것입니다. 그는 죄를 범하게 될 것이고 점점 더 심각한 죄로 나아가게 될 거예요. 그 결과는 뭘까요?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삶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가정은 신뢰가 깨어질 것이고 사랑이 식어질 것입니다. 가장 사랑해야 하는 가족들조차 원망하고 미워하는 대상이 될 거예요. 그는 잠시의 기쁨을 얻으려고 쾌락을 추구하다가 여러 가지 죄를 짓고 결국에는 자신의 몸까지 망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는 수고한 모든 것을 한순간에 잃어버리고 허무하게 인생을 마무리하게 되는 거죠. 이것이 과도한 이야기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거짓말이 단란하던 가정을 무너뜨리는 것을 우리는 주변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부부간의 신뢰가 깨져서 서로를 불신하고 만나지도 않죠. 쾌락을 추구하다가 술에 빠져서 몸을 망치고 후회합니다. 과도하게 욕심을 부리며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투기하다가 큰 빚을 지기도 하죠. 빚을 해결하려다가 더 큰 빚을 지기도 합니다.
이래도 이래도 쌓이는 빚 때문에 가정이 깨어지고 인생을 포기하기도 합니다. 죄의 결과가 뭐냐고요? 불이 붙었는데 결과를 모르겠습니까? 그 인생에는 도무지 어찌할 수 없는 고통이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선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선한 사람은 마음이 곧은 사람, 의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이 땅에서 완전히 의로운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넘어지고 자빠지고 실수도 하며 살아가는 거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선한 사람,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그의 존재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믿음으로 거듭나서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되었어요. 그의 신분이 바뀌었고 그의 정체성이 바뀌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그리스도와 같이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기 위해 애쓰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억지로 그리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그렇게 합니다. 이들은 넘어질 때 어떻게 반응합니까? 다시금 과녁을 바라보고 방향을 전환합니다. 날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회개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 결과는 뭘까요? 그의 인생에는 혼란과 공허함이 사라지고 점점 더 질서 있고 풍성한 삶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는 죄와 비참에서 벗어나 하늘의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거죠. 정말 그럴까요? 네. 그는 자신의 거짓말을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혀를 깨물어가며 거짓말을 멀리하게 되겠죠. 배우자에게 상처 준 것을 후회하며 더 잘해주려고 노력하게 될 겁니다. 깨어진 신뢰가 쉬 회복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그 길을 걸어갑니다. 그는 직장에서도 성실하게 행할 것이고 술을 줄일 것입니다. 선한 일을 하기 위해 몸을 관리할 것이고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해 봉사할 것입니다. 그는 과도하게 욕심을 부리지 않고 자족하며 살아가기에 위험한 함정을 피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그의 삶에는 평화와 안정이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어리석게 죄에 끌려 죄 가운데 살아가던 모습에서 돌이켜 예수를 따라 선한 행위를 즐기는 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의 인생에는 선한 보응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악한 삶을 살지 맙시다. 의롭고 선한 삶을 살아갑시다. 주님은 우리의 삶에 충만한 기쁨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